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행복한 토요일 아침이 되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시월 십구일 <clears throat> 오늘도 우리 말씀 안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채우는 여러분들의 하루 되기를 기대해 봅니다. 생명의삶 말씀 나눔, 오늘 본문은 갈라디아서 일 장 십일 절부터 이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음, 바울의 복음은 사람의 어떤 생각으로부터 이해돼서 얻어졌거나 혹은 자기가 어디 학원에 가서 혹은 사람에게서 배워서 알게 된 사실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알게 되었을까요? 바로 계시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깨닫게 하셔서 하나님이 보여주셔서 알게 됐고 그것을 마-, 말씀으로 받고 믿게 된 거죠. 여러분, 이 계시라는 것은 한문 그대로 보는 게 좀 더 편한 것 같아요. 이 계시라는 것은 보여지다라는 개념이에요. 하나님이 보여주셨기 때문에 깨달아 알아진 것, 그게 바로 계시죠. 우리는 이미 계시의 말씀을 가지고 있고요. 그래서 그 계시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게 됩니다. 어쨌거나 바울은 그 하나님의 계시를 통하여 복음을 깨닫게 되죠. 바울은 스스로 유대인 중에 유대인이라고 말할 만큼 아주 강직한 사람이었습니다. 율법에 대하여서 철저히 지켰고요. 또 교회를 박해할 정도로 열심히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그를 하나님이 택하셔요. 하나님의 정반대편에 선 사람인데 그를 부르셔요. 그리고 은혜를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게 하십니다. 이게 바로 복음이죠. 여러분, 이제 이 그 복음의 메시지를 전하는 자가 되죠. 박해자가 복음 전도자가 된 것, 그거야말로 정말 은혜의 표지가 아닐까요? 어, 더 나아가서 바울은 자신이 야고보 사도와 베드로를 만난 것을 언급하면서 스스로를 변론하는데요. 이 변론이 내가 그 사람들 만났으니까 사도 맞지? 이게 아니라요. 어, 많은 사도를 만나진 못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그가 사람으로부터 사도로 보냄을 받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로부터 보냄을 받았기에 사도이다 라고 말하는 자신의 직분, 자신의, 어, 사도성을 강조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 저는 오늘 본문 말씀을 묵상하면서 복음 앞에서 담대하게 서는 바울의 모습을 우리가 좀 배웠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단순한 행동이 아니라 그 복음의 담대함, 그 은혜의 능력들, 그 말씀으로 말미암아서 변화되는 삶을 살아가는 과정들, 이 모든 것들이 우리의 삶에 나타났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은혜로 오늘 하루를 살아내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행복한 토요일 되세요. 감사합니다.